얼터너티브 록밴드 콜드플레이 공연에서 사내 임원과 애정행각이 포착돼 불륜 의혹을 산 아이티 기업 아스트로노머의 유부남 최고 경영자가 끝내 사직했습니다. 아스트로노머는 현지 시간 십구 일 공식 성명을 내고 사는 창립 이래로 우리를 이끌어온 가치와 문화를 고수해왔다. 리더들은 행동과 책임에서 기준을 제시해야 한다며 하지만 최근 그 기준이 충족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앤디바이런 씨이오가 사직서를 제출했고 이사회가 이를 받아들였다며 공동 창립자인 피트 드조이 최고 제품 책임자가 임시 씨이오로 경영을 맡는 동안 이사회는 새로운 씨이오를 물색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바이런 전 씨이오는 지난 십육 일 미국 매사추세츠주 보스턴에서 열린 콜드플레이 공연에 크리스틴 캐버 최고 인사책임자와 함께 갔다가 관중석을 비추는 대형 스크린에 우연히 등장했습니다. 당시 바이런 전 씨이오는 캐버 씨피오를 뒤에서 끌어안고 있다가 스크린에 자신의 모습이 비치자 황급히 양팔을 풀고 몸을 숨겼습니다. 이 장면을 실시간으로 보고 있던 콜드플레이 보컬리스트 크리스 마틴은 당황해하는 그들에 대해 두 사람이 바람을 피우고 있거나 부끄러움이 많은가 보다 라고 말해 불륜 의혹에 불을 지폈습니다. 바이런 전 씨이오가 결혼해 자녀를 둔 유부남이기 때문에 한 관중이 촬영한 이 영상이 전 세계에 바이럴되면서 임원과 애정 행각을 벌인 그는 물론 회사를 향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결국 바이런 전 씨이오가 삼 일 만에 스스로 물러나는 결정을 하면서 불륜 사건은 일단락됐습니다. 아스트로노머는 회사에 대한 인식이 하룻밤 사이에 바뀌었을 수도 있지만 제품과 고객을 위한 우리의 노력은 변하지 않는다고 불륜 논쟁에 대해 정면 돌파 의지를 피력했습니다.